세 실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사 차 함수의 도함수, 자, 삼 차 함수가 되겠죠. 에프프라임 엑스가 이렇게 될 때요. 항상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, 자, 기역 에이비씨가 같으면 에프엑스는 영은 실근을 갖는다. 에이비씨가 다 똑같아요. 그러면 이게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세제곱 이런 모양이 되겠죠. 그러니까 얘는 미분한 게 이렇게 a에서 삼 차 함수 이렇게 되고요. 원래 함수 그려보면은 자, x축이 있고 사 차 함수입니다. 사 차 함수가 여기 a에서 극소값, 극소값 가지면서 이렇게 있는데 이게, 자, 이게 위아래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. 뭐 적분을 배우신 분은 적분상수 붙겠죠. 적분을 하면은. 그래서 이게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자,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거는 x축과 만나는 건데 이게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죠. 실근을 갖는다고 우리가 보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. 틀렸고요. A와 B는 같고 C가 다르고 F, 에프에이는 영보다 작으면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. 자, 이번에는 A, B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C 이런 모양이 되겠죠. 그럼 이게 미분한, 미분한 모양이 자, f prime x 그래프가 A에서 중근, C에서 근 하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또는 C가 만약에 A보다 작다 그러면 여기가 씨에이가 되겠죠. 이게 중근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. 이런 그래프는요. 자, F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서 C에서만 극소가 됩니다. C일 때. C일 때 극소가 되고요. 요 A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 순간적으로 영 되는 것 뿐입니다. 그래서 사 차 함수가 여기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영 됐다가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. 이런 모양이 되고 위아래로 움직일 수 있는데 에프에이가 영보다 작다 그랬죠. 요 A일 때 값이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. 그냥 그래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되고 이런 식입니다. 여기 A일 때 값이, 여기 C일 때 값. A일 때가 음수기 때문에 C일 때는 당연히 더 내려가죠. 자, 이런 모양이 돼요. 그러면 에프엑스는 영은 서로 다른 두 실근, 서로 다른 두 실근 맞죠? 참이 되고요. 자, 이런 모양. 자, 이런 모양도 마찬가지예요. 자, 이 C에서, C에서 근을 하나 갖는 거고요. 여기서 이제 극소가 나오는 거고, 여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그래서 극소가 여기서 이렇게 나왔다가 여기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것도 문제가 또 에프에이가 영보다 작으니까 X축에 있으면 요게 값이 밑으로 그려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모양 이렇게. 그럼 근이 또 두 개가 같겠죠. 그래서 니은은 참이 됩니다. 디귿, 에이비씨 이런 관계고요. 에프비가 영보다 작으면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. 자, 이거는요, 이제 F prime 그래프가 근 세 개를 갖는 거죠. A, B, C. 일반적인 우리 삼 차 함수 이렇게 되겠죠. F 그래프는 일반적인 사 차 W 모양. W 모양이 이렇게 될 건데 여기서 B일 때가 영보다 작다 그랬어요. B일 때, B일 때 값이 음수 여기 찍혀야 돼요. 사 차 함수니까 이런 모양이 이렇게 될 건데 B일 때가 극대인데 여기가 음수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. 즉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자, 이런 모양이기 때문에 근이 두 개를 갖습니다. 방정식은 서로 다른 두 실근 갖는다. 참이 됩니다. 니은과 디귿이 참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